이천이십육 년도에 우리 언니들에게
헐.
안녕하세요, 찬이에요.
일 년 전에 챠니 너무 귀여워.
언니들 <laughs> 언니들 이번 생일에 언니들이 열두 시가 딱 되자마자 내 생일을 막 이렇게 축하해줬어. 사실 우리가 다 바쁘잖아. 그래서 시간 맞추기도 어렵고 그래가지고 뭔가 되게 기회가 좋았다고 <laughs> 생각이 들었는데 언제 언니들한테 이렇게 생일날에 생일 되자마자 이렇게 한 번에 축하를 받을까 하면서 그 순간이 너무 소중한 거야.
어...
그래서 난 정말 이번 생일이 진짜 진짜 뜻깊은 시간으로 기억될 것 같아. 그리고 언니들의 생일에도 이렇게 언니들이 정말 나처럼 행복하다라는 생각을 할 수 있게끔 그걸 다 돌려주고 싶어.
찬이가 이랬었는데. <laughs> 장난입니다.
그리고 이천이십오 년에도 굉장히 바빴을 텐데 <laughs> 정말 고생 많았어.
오.
어, 항상 우리 앞을 향해 달려가고 있잖아.
어.
그렇기 때문에 가끔 좀 지나치는 것들도 있고 놓치는 것들도 있고 뭐 넘어질 때도 있다고 생각해. 그럴 때마다 이제 우리 다 같이 뛰는 거니까 앞을 향해서 <laughs> 누구한테 떨어진 거를 다른 멤버가 또 주워주기도 하고 옆에서 다른 멤버가 뛰는 걸 보면서 아, 나도 열심히 해야지 이렇게 하기도 하고 우리 정말 잘 달리고 있다고 또 말해주고 싶어. <laughs> 그리고 어,
맞아, 달리기만 하고 있어. <laughs> 맞아.
열심히 달리고 있는 만큼
달리기만 하고 있어. 계속. 계속. 계속.
<laughs> 왜 울어?
<clears throat>
뭐야?
<laughs> 어, 여기, 여기 챠니 이상해요. <laughs> 여기 챠니, 여기 챠니. 너무 차가워요.
왜 울어? <laughs>
우리가
테토찬.
함께하는 시간 동안 내가 언니들을 정말 정말 많이 행복하게 만들 수 있도록 할게.
어! 미쳤나봐.
너무 고맙고 사랑해.
어. 어.
헤헤헤.
어. 어.
어. 어. 미쳤나봐. 근데, 근데 일 년 지나가지고 약간 이제, 이제 콤, 코미디 프로 같은 경우는 이제 나한테 그랬잖아! 그러면 <laughs> 일 년 전에 찬이는 죽었다. <laughs> 아, 이런 클리셰, 클리셰. <laughs> 아, 근데 너무 감동적이다. 저도 이제 괜히 이렇게 안 울라고.